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소재 제조 생산. 코오롱ENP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4%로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8%, 비용의 증가율은 7%입니다. 매출은 지난 10년간 꾸준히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5.7%, 당기순이익률은 4.4%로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. 이익률의 편차는 다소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비이며 그 외 급여, 수도광열비, 감가상각비 등의 비중이 큰 편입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82%로 높은 수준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82%가량을 유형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다소 적은 모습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29%로 적은 수준이며 유동비율은 260%로 다소 많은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과 재고자산이며 부채는 매입채무입니다. 차입금의 규모는 현금 대비 크지 않으며 재무구조는 다소 좋은 모습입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20.1%로 낮은 수준입니다. 지난 10년간 배당은 8회 지급하였으며 최근 5년 배당 수익률은 1.3%입니다. 이상 코오롱ENP였습니다.